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전라남도 목포시 소재 공생원에서 개최된 공생복지재단 설립 95주년 기념식에 참석해 윤치호, 윤학자 기념관을 돌아보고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재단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공생복지재단은 1928년 목포 양동교회 윤치호 전도사가 설립한 호남에서 가장 오래된 사회복지시설입니다. 대통령은 윤치호 전도사와 윤학자 여사가 이곳 공생원에서 사랑과 헌신으로 4천여 명의 고아를 돌본 것을 언급하며, 윤학자 여사를 비롯해 지금도 노력 중인 공생복지재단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대통령은 앞으로도 공생원이 우리 사회의 소외된 이웃들을 돌보고 한일 양국 우정의 상징으로 발전하길 기원하며, 정부 역시 사회적 약자와 취약계층을 더욱 두텁게 지원하는 약자 복지를 실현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축사를 마치고 나서 공생복지재단 아동과 장애인으로 구성된 수선화 합창단 공연을 관람하고 합창단 아동들과 재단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오늘 기념식에는 김황식 전 총리, 김영록 전남지사, 박홍률 목포시장을 비롯한 전국 사회복지단체장 및 공생복지재단 직원 등 500여 명과 에토 세이시로, 자민당 중의원 의원, 쿠마가이 나오키 주한일본공사 등 일본 측 관계자 100여 명도 자리를 함께했습니다.